일단 저희과 소개를 말씀드리자면 체육 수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절마다 수상스키, 그리고 스키, 그리고 스킨스쿠버가 있습니다. 그리고 계절 수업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가기 전에 조사 후 자격증을 취득을 할 수 있게끔 이론 수업과 이제 이론 시험, 그리고 일단 실기 수업도 그렇고 실기 평가를 본 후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게끔 계절마다 이제 스포츠를 통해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
학과 같은 경우는 여름에 골프장 실습을 나가서 현장 실무 경험을 쌓고 그 안에서 배움을 얻으면서 경험하는 것들이 엄청 많습니다. 수업 이외로 비학점이라는 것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생활체육 지도자, 그리고 스포츠 마케팅, 스포츠 심리학, 그리고 축구 지도자, 그 외적으로 다른 자격증이 필요로 하고 교수님들의 힘이 필요할 때는 교수님들께 비학점 제도를 이용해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. 저희 학과 같은 경우는 교수님들과 끊임없이 연구를 합니다. 앞으로의 체육은 어떻게 될 것인지, 앞으로의 스포츠의 방향은 어떻게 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항상 연구를 하고 교수님과 토의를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.
시범단 활동을 하다 보면 대외적으로 학교와 학과를 홍보한다는 점에 저희 무풍 시범단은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. 또한 학교 생활을 하면서 가장 큰 활력소가 되기도 합니다.
경호 실기와 무도 실기뿐만 아니라 마사지와 레크리에이션, 다양한 레저 스포츠 수업을 통하여 자신의 적성에 맞게 진로를 선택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저희 스포츠 경호무도 학과에서는 현대인들의 건강을 증진할 수 있는 과학적인 스포츠 종목을 선정을 하여 스포츠 마사지, 스킨스쿠버, 패러글라이딩 등 다양하고 다채로운 실기를 연구 공부하며 경호무도학과에서도 경호학의 최고가 되기 위하여 경호무술의 기술 또한 개발, 무도의 중점적인 태권도, 합기도, 유도, 검도 등 다양하게 운동을 배움으로써 미래의 지도자로서의 역량과 역할을 강화시키는 데 목적을 두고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예원예술대학교 스포츠 경호무도학과에 도전해보세요.